며칠 전이었습니다. 아주 오래전 본 적이 있으나 도무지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 곤충을 보았습니다. 녀석은 마치 형광 컬러로 채색한 듯한 아주 화려한 몸을 가진 멋진 곤충이었습니다. 몸에 비해 다소 연약해 보이는 긴 다리로 기는 속도는 그야말로 놀랄 정도로 빨랐습니다. 이러함으로 가까이 접근할 수가 없어 제대로 녀석의 멋진 몸매를 화면에 담지 못하고 말았지요. 그 사진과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려 도움을 구하려 했고, 며칠이 지나도 친절하게 이름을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. 오늘 또 그 녀석을 보았습니다. 아니, 만났습니다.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녀석에게 접근은 역시 어려웠습니다. 어쩌면 이 녀석들은 비행하는 솜씨보다 긴 다리로 민첩하게 기어다니는 게 더 실력이 좋아 보입니다. 오늘은 나그네가 운이 좋았습니다. 녀석을 가까이 볼 기회를 포착했으니까요. 그건 한 쌍이 짝짓기 중이었습니다. 밑에 있는 암컷이 나그네가 가까이 접근하는 걸 알고 수컷을 떼려고 안간힘을 쓰지만 수컷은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며 놓아주지 않는 것이었어요. 그래서 나그네가 잽싸게 두 녀석을 오른손 엄지와 검지로 살포시 붙들었습니다.
이럴 때 어지간한 곤충은 짝짓기에서 분리되는데 요 녀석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. 얼른 유리병 속에 담았는데도 두 녀석은 그대로였습니다. 그래서 호기심이 발동한 나그네가 간섭을 시도했지요. 그런데도 수컷은 안 떨어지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이었습니다. 나그네도 포기하지 않았지요. 그 순간 나그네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. 어떤 곤충은 수컷이 암컷에 비해 매우 작은데 이 녀석들은 암수 크기가 비슷하고 대충 어림짐작으로 몸 길이가 약 이 센티미터쯤입니다. 그런데 암컷에서 빠져나온 수컷의 생식기가 무려 몸 길이의 약 사분의 일, 즉 영 점 오 센티미터쯤이었어요. 이 세상 그 어떤 동물도 이것처럼 몸 길이의 사분의 일 크기의 생식기를 가진 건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. 게다가 더욱 놀라운 건 수컷의 생식기는 흡사 인간이 무기로 만든 창 같은 구조였습니다. 즉, 가는 창대에 창 끝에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굵게 이것의 생식기 귀두가 있었습니다. 이 비밀로 말미암아 수컷은 암컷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빠져나가지 못하게 제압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가장 짧은 앞발이 몸길이 정도이고 가운데 발은 그보다 길며 뒷발은 몸길이보다 훨씬 긴 이 아름답고 화려한 곤충은 길앞잡이였습니다. 녀석들을 붙들고서 궁금증을 해결하려고 구글에서 열심히 나그네가 구글링한 결과 마침내 이름을 알아내고 말았습니다. 다시 한번 이름을 말하면 이 녀석들은 길앞잡이입니다.
화려한 등뿐만 아니라 배 쪽도 이 녀석들은 몹시 화려한 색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게다가 성질이 괴팍해서 잠시도 몸을 쉬지 않고 움직이는 별난 곤충이기도 합니다. 지금까지 곤충은 내 친구라고 생각하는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의 muhak이었습니다.